대륙언니의 하루 5분 중국어 HSK 4급. 자, 오늘은 독해 3부분 문제 가지고 왔어요. 보실게요. 자, 두 문제예요. 두 문제를 2분 동안 푸시고 저와 함께 맞춰보실게요. 잠시 멈춤 해주시고 풀어주세요. 자, 푸셨죠? 1번부터 한번 볼게요. 随着经济和社会的发展，随着 뭐뭐함에 따라서 경제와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环境污染问题也越来越严重. 환경오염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다. 人们也越来越重视. 사람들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 根据最新的调查, 根据 뭐뭐에 의하면, 뭐뭐에 근거해서 새로운 조사에 의하면 大部分人 대부분의 사람들은 愿意参加环境保护活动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래요. 뭐를? 参加 환경 보호 활동에 참가하기를 바래요. 只有很少一部分人 아주 적은 사람들만이 完全没有兴趣 완전히 관심이 없을 뿐이죠. 그러니까 경제와 사회가 발전함에 따라서 환경오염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그래서 사람들도 중요하게 생각하게 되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환경보호 활동에 참가하기를 원하는데 아주 적은 일부분만 관심이 없을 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关于环境污染可以知道 이런 환경오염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첫 번째 문장에 나와져 있죠. 越来越严重 점점 심각해지고 있다. 점점 안 좋아지고 있다. 이런 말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답은 B가 되겠습니다. 자, 2번 한번 볼게요. 现在很多人找男女朋友时要求太高了. 요즘 많은 사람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찾을 때 요구가 너무 높대요. 所以一直找不到合适的. 그래서 계속 알맞은 사람을 찾지 못했대요. 我们现在把这样的人叫做剩男或者剩女. 그래서 요즘은 이런 사람을 갖다가 叫做 불러요. 뭐라고? 剩男或者剩女 남은 남자, 剩이 남기다 이런 뜻이 되는 거거든요. 剩男或者剩女 남은 남자, 남은 여자. 그러니까 노총각, 노처녀가 되는 거겠죠. 意思就是剩下来的男人或者女人. 이 뜻은 뭐냐면 남은 남자와 여자를 뜻하는 거래요. 而且一般情况下 그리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그들의 他们自身条件이거 都很好.
그들의 조건 또한 되게 다 좋대요. 그러니까 요즘 이게 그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찾을 때 굉장히 요구가 높고 그래서 알맞은 사람을 찾지 못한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우리가 노총각, 노처녀라고 부르고 있죠. 자, 他们剩下来的原因是 그들의 남아있는 원인은, 그러니까 노총각이고 노처녀인 이유는 뭐죠? 첫 번째 문장에 나와져 있죠. 이것도 역시 要求太高了. 요구가 굉장히 높다. 이런 말이 되는 거겠죠. B는 뭐죠? 自己条件差. 본인의 조건이 모자라다. 본인의 조건이 조금 뭐 부족한 부분이 있다. 이거 아니죠. 끝에 문장에 他们条件都很好 좋다라고 얘기가 나와져 있는 거잖아요. 不想结婚 뭐 이런 얘기는 안 나와져 있고요. 没时间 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답은 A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문제를 풀었는데 어떻게 푸셨는지 저는 궁금하네요. 근데 또 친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건 뭐냐면 오늘 내가 뭔가를 해야 미래에 나의 운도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미래의 운도 움직이지 않아요. 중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거를 위해서, 나의 성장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오늘을 뭔가를 하고 계속 그거를 반복해서 해야 나의 미래의 운도 움직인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서 그 운을 내가 줍게 되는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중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것들도 본인의 성장을 위하는 것이라면 그거를 꾸준히 하기를 저는 적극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문제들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